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반가워요. 저는 <clears throat> 저는 박문중학교에서 교감을 하고 있는 과학교사 이상다입니다. 요거 멘트도 항상 똑같은 것 같아. <laughs> 네. 멘트 뭐 바꿀, 바꿀 내 소개니까. 네. 어, <clears throat> 예. 우리 학교가 인천 송도에 있죠. 인천 송도에 있고, 사실 제가 사립학교인 박문중학교에 왔을 때는 인천시 동구 송림동에 있었어요. 그리고 이천십사 년도에 송도로 이전했습니다. 아, 어, 안녕하세요. 누가 들어오셨네요. 채팅 적어 주실 수 있다면 적어주세요. 오늘 얘기는 저의 학창시절, 나는 어떤 학생이었을까? 제가 어저께 초등학교 얘기를 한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 떠들었는데, 오늘은 제가 중학교 때 얘기를 할까 해요. 나는 어떤 학생이었을까? 음. 그리고 사실 이 중학교 때에 제가 저를 많이, 내가 나를 알고 내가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 내가 지금의 나에 대한 생각이 많이 어, 만들어졌던 시기인 것 같아요. 아마 나의 제자들, 지금 우리 학교 다니는 애들, 졸업한 애들 포함해서 중학교 때 여러분들이 많은 생각을 할 겁니다. 저는 어떻게 보냈을까요? <laughs> 교감은, 교감 Sang Dal Lee는 어, 선생님 중에 중학교 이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 기억이 안 나요. 중학교 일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 기억나고 중학교 삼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 기억납니다. 중학교 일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은, 저는 제가 우리 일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을 미워하진 않았지만 존경하진 않았어요. 미워하지도 않았고 존경하지도 않았어요. 처음에 무서웠어요. 그리고 제가 그분한테 도움을 받은 건 음, 어떻게 도움을 받았냐? 그분의 말씀으로 인해서 제가 자극을 받았어요. <laughs> 네. 그분이 저를 어, 사랑으로 대해준 것 같지도 않았어요. 그냥 제자로, 그냥 한 명의 학생으로 잘 됐던 것 같아요. 지금 시대와 달리 그때는 육십 명이 넘는 학생이 <laughs> 제 일 학년 같은 반에 있었고요. 네.
그 수학 선생님께서 수학을 푸는 걸 알려주셨는데 저는 정말 우리 담임 선생님이 수학 선생님이셨고 좋았는데 수학이어서 좋았는데 수학 문제 푸는 방법에 요 하나씩 푸는 풀이 과정 있잖아요. 그거를 우리 담임 선생님한테 배웠어요. 아, 저렇게 풀어야 되는구나. 그리고 그 방법을 확실하게 느낀 건 고등학교 느꼈지만 기초는 우리 일 학년 때 담임께 배웠어요. 하지만 저한테 좀 심한 말을 해주셨어요. <laughs> 음, 칭찬은 칭찬이지만 제가 칭찬으로 받아들이진 않았어요. 그래서 어, 선생님을 끝까지 좋아하지 않았어요, 제가. 그리고 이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 기억이 잘 안 나요. 중학교 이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 진짜로 기억이 잘 안 나요. 누군가는 있었을 텐데 생각해 볼 때야 하나. <laughs> 그리고 중학교 삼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 기억나요. 아주 저한테 역시 크게 영향을 끼쳤던 담임 선생님이에요. 체육 선생님이셨고 그 당시 선생님들 중에서 보기 드물게 자유로우신 분이셨고 덩치도 크셨고 백 킬로그램가 넘는 거구셨고 나는 배가 나왔지만 그분은 배는 안 나왔어요. 그냥 키도 크고 몸집도 크셨어요. <laughs> 체육 선생님이시고. 그리고 제가 어 아주 큰 깨달음을 어, 얻었어요. 어, 부끄러운 얘기지만 체육 수업 시간에 우리 삼 학년 때 체육 선생님 수업 시간에 아주 단순한 운동으로, 그러니까 준비 운동으로 음, 스탠드 있죠. 여러분들 우리 학교 운동장에도 스탠드가 있는데 이 스탠드 운동장 바닥부터 스탠드 끝까지 두 발로 폭, 폭, 폭 뛰어 올라가서 다시 폭폭폭 뛰어 내려오는 게 준비 운동으로 이제 그러니까 기본 운동하고 준비 운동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달리기나 뭔가를 시켜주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기억나는 건 요거 뛰는 것만 기억나요. 근데 제가 그걸 못 뛰었어요. 겁나서. 왜 겁나냐? 너무, 그러니까 바닥에서 방금 폭 뛸 때 앞으로 꼬꾸라져 넘어질 것 같은 생각이 제 머릿속에 가득했어요. <laughs> 그래서 못했어요. 체육 선생님이 우리 담임 선생님 입장에서 Sang Dal Lee는 어땠을까? 어, 저 찌질이. <laughs> 왜 못하니? 근데 내가, 제가 끝까지 못했거든요. <laughs> 선생님 저를 따로 부르셨고요. 상달 해봐 라고 하셨는데 못했습니다. <laughs> 뛰지 못했어요. 폴짝폴짝 뛰지 못했고 체육 선생님께 답답하셨는지 이렇게 하는 거야 라고 <laughs> 시범도 보여주셨는데 못했어요. 우리 반 다른 애들 다 했어요. 참고로 남중이었어요. 네, 다 했어요. 나보다 키 작은 애도 했어요.
높지도 않았어요. 예. 그래서 저 솔직히 부끄럽지만 울기도 했어요. 아우. 예. 그런데 제가 그 선생님을 존경하는 이유는 그렇다고 그걸 못했다고 패지도 않았고요. <laughs> 옛날엔 때리는 게 횡행하던 시절이에요. <laughs> 근데 저를 때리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네가 못하는 이유는 겁이 나서인 것 같은데 맞니? 그래서 제가 뭐라고 말했냐면 넘어질 것 같습니다. 무릎 다치면 엄청나게 아플 것 같습니다. 무서워서 못 뛰겠습니다. 라고 했거든. 지금 기억이 생생해요. <laughs> 그런데 우리 담임 선생님께서는 저를 심하게 혼내진 않았지만 이런 말씀을 해주셨어요. 네가 용기 날 때 한번 해봐. 하면 별거 아닐 거다. 라고 알려주셨거든요. 기적이 뭔지 아세요? 그 체육 수업이 끝나고요. 바로 선생님 가고 애들도 이제 막 들어갈 때 내가 울면서 <laughs> 에이씨, 이까지 뭔데 못하냐 하고 해봤는데 됐어요. <laughs> 너무 어이없이 폭 올라간 거야. 너무 어이없이 내가 <laughs> 담임 선생님한테 가서 말씀도 못 드렸어요. 그냥 내 스스로 아, 나의 신체 능력을 너무 내가 그때까지 과소평가했구나. 뭐 내가 지금 뭐 능력이 대단한 신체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지만 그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 담임 선생님이 저를 믿어줬죠. 그리고 다음 시간에 그건 했어요, 제가. <laughs> 예. 그리고 우리 담임 선생님은 정말 꺼리낌 없는 여러 말씀도 해주셨고요. 예. 그리고 우리 반에 대해서 많이 허용해 주셨어요. 그래서 내가 제가 실제로 담임하는 동안에, 교사로서 담임하는 동안에 우리 체육 선생님의 영향을 과학 선생님인데도 불구하고 많이 받았다고 생각해요. 아이들을 믿어주는 거를 많이 하려고 했어요. 저도 물론 제가 그렇게 어, 훌륭한 담임이었다고 생각하지 않지만 우리 담임이 멋졌어요. 그리고 중학교 때는 교과목으로 처음 나눠지죠. 담임에서 초등학교 담임 전담제에서 어, 교과목으로 나오, 나눠지죠. 저에게 영향을 끼쳤던 선생님들이 많이 있어요. 과학 선생님이, 제가 과학을 좋아했는데 그렇다고 과학 선생님이 뚜렷하게 기억 남지 않아요. <laughs> 대단하지 않아요? <laughs> 대신 교생 선생님이 기억나요. 저 중학교 일 학년 때 우리 담임을 좋아하진 않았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우리 교생 선생님, 한 달 본 교생 선생님은 엄청나게 제가 좋아했어요. <laughs> 심지어 때리는 게 횡행하던 그 시절에 저를 때리셨고 우리 반을 때렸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그 교생 선생님 존경했어요. 잘했고요. 남자 교생이었어요. <laughs> 그리고 영어 선생님 좋아했어요. 결혼하셨고 나중에 임신을 하셔서 이제 출산 때문에 할아버지 영어 선생님이 오셨는데 그 영어 선생님이 그냥 좋았어요. 배가 이렇게 나오셔서 애들 가르치시는데도 좋았어요. 영어를 지금은 못하는데 제가 고등학교 때 가장 못한 과목이 영어였는데 중학교 때는 영어를 정말 잘했어요. 왜냐고? <laughs> 우리 영어 선생님한테 잘 보이려고 제가 진짜 잘했어요. 그리고 저한테 큰 영향을 끼친 선생님 중에 나이 드신 국어 선생님인 김자, 대자, 영자 선생님이 기억나요. 왜냐? 저한테 엄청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자산, 나의 그래도 남들보다 조금 낫다라고 생각하는 게 바로 글씨를 쓰는 거예요. 나는 글씨를 악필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근데 제가 중학교 때 정말 악필이었나 봐요. 왜냐하면 우리 국어 선생님께서 저한테 이런 말씀 하셨어요. 상달아, 내가 네 글씨를 못 알아보겠다. <laughs> 옛날에는 오엠알 카드가 없었어요. 믿기 어렵죠? 오엠알 카드 마킹해서 채점 안 해요. <laughs> 옛날에는 시험지, 답안지가 갱지예요. 거기에 번호를 적어요. 일 번, 이 번 이렇게 적는 게 답 쓰는 거였어요. <laughs> 옛날엔 그랬어요. 선생님들 그거 다 채점했어요. <laughs> 요즘에 컴퓨터로 하잖아요. <laughs> 예, 일 번, 일 번 이렇게 채점했어요. 근데 주관식도 있었어요. 주관식에 제가 글씨를 쓴 거를 우리 국어 선생님께서 못 알아보겠다고 하셨어요. <laughs> 틀렸어요. <laughs> 난 답이라고 적었는데 내가 봐도 글씨를 솔직히 못 썼어요. 근데 첫 시험이 끝나고 삼 학년, 이 학년 때인가 첫 시험이 끝나고 이 학년 첫 시험이 끝나고 그전까지 내가 악필이라고 생각을 못 느꼈죠. 우리 선생님께서, 국어 선생님께서 우리 반 애들에게 아마 전체 이 학년이 다 설명했겠죠. 글씨 못 쓰는 학생이 많다. 남학생들은 너희들 선배들도 그렇고 글씨를 못 쓴다. 여학생들도 글씨를 못 쓰는 것 같다. 그런데 글씨는 여러분들은 컴퓨터든 뭐든 발달이 되겠지만 글씨 쓰는 건 기본이다. 글씨 쓰는 거는 중요한 거고 자기를 표현하는 거고 하고 뭐라고 막 말씀을 해주시면서 우리들에게 알려준 건 펜을 쓰라고 했어요. 그래서 저도 사실 어디 있냐? 펜이 있어요. <laughs> 진짜 이거 펜, 펜, 펜. 잉크 찍어서 쓰는 펜. 잉크? 있어요. <laughs> 잉크 있잖아요. 저도 가끔은 찍어서 써요. 왜냐, 우리 선생님 말씀이 기억나고 저도 소중하게, 아니면 내가 가끔 연습하고 싶을 때 펜으로 글씨 씁니다. 그래서 저한테 우리 반한테 글씨를 펜으로 쓰면 글씨가 글씨를 잘 쓸 수 있고 잘 쓰는 게 늘어난다라고 설명해 주셨거든요. 근데 처음부터 뭐 펜 잘 쓸 리가 있나. 잉크도 엄청 쏟았어요. 예, 교과서가 까맣게 되기도 했고요. 연습장 까맣게 되기도 했고요. 가방 까맣게 됐고요. 어머니한테 혼났고요. <laughs> 교과 선생님들에게 혼났죠. 그런데 그리고 그 당시 우리 아버지 어머니가 형편 힘든 형편이었는데도 그 갱지를 천장을 구해, 천장짜리 묶음을 여러 개 구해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당시 펜으로 글씨를 써서 공, 써서 공부하는 걸로 했고, 영어도 이걸로 쓰고 한글도 이걸로 쓰고 국어도 써서 공부하고 과학도 써서 공부해 가면서 이게 그러니까 쓰는 시간이 많아지니까 공부 시간이 늘어나잖아요. 성적이 오르네? <laughs> 그리고 글씨가 좋아졌어요. 글씨가. 아마 저한테 배운 학생들은 제가 악필이라고는 안 할 거예요. 빨리 쓸 수는 있어도, 못 알아보게 쓸 수는 있어도 글씨는 지금도 기본적으로 잘 쓰, 잘 쓴다고 생각해요. 네. 아주 서예처럼 컴퓨터처럼 잘 쓰는 그런 정자체는 아니지만 남들이 악필이라고 말하지 않을 정도로 써요. 저는 우리 김자, 대자, 영자, 제가 중학교 이 학년 때 처음 뵀던 것 같고, 우리 국어 선생님이 저한테 이 학년, 삼 학년 국어를 가르쳐 주셨거든요. 아주 저한테 큰 영향을 끼쳤던 선생님이세요. 그 선생님께 Sang Dal Lee는 어떤 애였을까? 말 잘 듣는 애였을까? <laughs> 아마 처음에는 글씨를 못 쓰는 학생이었다가 어, 잉크. 왜냐면 제가 정말로 우리 옛날 책상 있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쓰는 책상 같은 곳에 잉크를 올려놓고 저는 그렇게 썼거든요. 그래서 우리 국어 선생님께서 어? 너는 내가 말한 대로 쓰네? <laughs> 라고 칭찬도 해주셨어요. 기분 좋았죠? 여러분들 선생님들한테 칭찬받으면 기분 좋지 않나요? 저도 그랬어요. 네. 그래서 저한테 아주 큰 영향을 끼쳤어요. 네. 지금도 그 선생님 돌아가셨겠죠. 왜냐하면 제가 열다섯 살 때 테이프가 얼마 안 남으셨으니까. 예, 사십 년이 지났죠. 예. 살아계시면 백 살이 좀 되셨을 텐데. 뵙고는 싶어요. 한 번도 못 찾아뵌 게 저의 불찰이죠. 네. 음, 국어 선생님이 저한테 큰 영향을 끼치셨고, 그리고 검도 선생님도 기억나고요. 우리 학교는, 저는 서울에 있는 어느 중학교를 나왔는데, 앞에 네 반은 삼 년 동안, 그러니까 중학교 일 학년 때 앞에 네 반은 여덟 반, 여덟 학급이 있었고, 앞에 네 반은 삼 년간 검도를 배워요.
뒤에 네 반은 삼 년 동안 유도를 배워요. 예, 검도반, 유도반이고, 저는 검도반 일 학년 때 일 반이어가지고 <laughs> 검도를 삼 년 동안 배웠는데, 우리 검도 선생님이 삼 년 동안 가르치니까 똑같은 선생님이 계속 검도를 배웠습니다. 체육 시간 중에 한 시간은 검도인 거예요. 예. 발바닥 까지게 이것도 막 하고요. <laughs> 아니, 손이, 이러면 손이 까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면서 발도 움직여야 돼. <laughs> 맨발로 했고요. 한겨울에도 검, 검도장에서 맨발로 운동했어요. 아주 추웠어요. <laughs> 예, 근데 그 국어 검도 선생님한테 검도를 배우면서 초단까지 가르쳐 주셨거든요. 초단 교육과정까지. 음. 놀면서 체육 수업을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검도의 기본, 뭐 그다음에 예절, 체육에 대한 기본 예절, 그러니까 무술에 대한 기본 예절이죠. 체육 말고. 그래서 그것도 저의 인생에서 크게 도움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저는 중학교 때 공부하는 방법, 공부가 재미있다를 느꼈어요. 체육도 하면 된다를 느꼈고요. 예. 그 당시 저를 가르쳐줬던 선생님들은 저를 모범생이라고 느꼈을까요? 제가 그렇게 노력은 했어요. 중학교 삼 학년 때 결론적으로 전교 일 등을 하고 싶었는데 못했어요. 왜냐면 우리 반에 전교 일 등이 있었어요. <laughs> 우리 반에 전교 일 등이 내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전교 일 등 내가 못했지. 근데 전교 일 등 다음으로는 공부 잘했어요. 제가 전교 이 등을 해봤어요. 맨날 전교 일 등을 한 건 아니고. 네. 그리고 삼 학년 때 진짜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우리 때는 학원을 못 다녔어요. 다니는 학원도 많지 않았고요. 돈도 없었고요. 못 다녔어요. 학원을 이 합법이 아니었나? 하여간 학원 안 갔어요. 거의 대부분 안 갔어요. 네. 그래서 교실에 남아서 여덟 시, 아홉 시까지 공부했거든요. 밤차 타고 집에 갔고요. 시중에 파는 문제집을 다 풀었던 것 같아요. 진짜로. 예. 무슨 문제집이 새로 나왔다 하면 그거 사서 바로 하루나 이틀 안에 다 풀고 그 전교 일 등 한 애한테 물어봤어요. 야, 이거 맞아? <laughs> 내가 틀렸으면 내가 왜 틀렸을까? 답안지 보고 이해 안 가면 걔한테 물어봤거든요. 그 녀석은 정말 천재였어요. 음, 안경 두꺼운 거 쓰고 정말 공부 안 하는 애였는데. 근데 저는 축구도 하고요. 배구는 안 했어요. 산에, 우리 학교 뒤편에 산이 있어서 서울에 있는 학교인데도 산에 등산도 하고요. <laughs> 예, 놀고 그랬어요. 어우, 이거 뭐가 이렇게 날아다니냐. 날아다니네. <laughs> 예, 그래서 그것도 하고 놀아 다녔습니다. 어, 제 중학교 시절은 한 학교만 계속 다니고 전학을 다행히 안 가서 우리 학교 선생님들은 찌질이었지만 삼 학년 때 공부 좀 하는 애로 저를 기억했었으면 좋겠네.
담임 선생님도 뵙고 싶고. 어제에 이어서 오늘은 중학교, 저의 중학교 얘기를 해줬고요. 내일은 이제 제가 기억도 가장 많이 나죠. 지금 생으로 가장 가까운 시기니까 고등학교 시절 얘기를 해드릴게요. 예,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편, 어, 내일 하죠. <laughs> 내일. 내일 할 거예요. 예. 아이고, 큐더블유이, 그 맨 위로 쓰셨네. 반가워요. 처음 오늘 채팅해 주셔서 고마워요. 예. 내일은 이제 초등학교, 중학교에서 고등학교 편. 근데 내일 방송 할지 안 할지 몰라요. <laughs> 제가 오늘도 사정이 되니까 한 거예요. 제가 또 무슨 솔직히 학교 일에 큰일이 생길 수도 있고 중요한 일이나 뭐 밤늦게 다시 또 다른 야근을 할 수도 있으니까 하여간 다음 실시간 방송 때는 고등학교 편을 해드릴게요. 궁금하시면 내일 또 접속해 주시고 항상 아홉 시쯤에 조금 전이든 아홉 시쯤에 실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 근데 예, 안녕하세요. 오랜만이니까 누구신지 몰라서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이거 썼던 분이 있었는지도 기억이 안 나요. 이름은 밝혀주지 마시고 그래도 제자인 것 같아요. 고마워요. 고마워. <laughs> 예. 어, 학부모님이면 어떡하지? <laughs> 예, 학부모님 <laughs> 죄송해요. <laughs> 예, 그러면 예, 오늘 방송 이만 끊겠습니다. 내일 아니면 다음 방송 때 봬요. 빠이.